반갑습니다. 꿀잼랜드입니다. 오늘은 일본에서 정말 떠들썩한 불륜 사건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여자는 카라타 에리카라는 배우고요. 그리고 유부남 상대 배우는 히가시데 마사히로라는 배우예요. 자, 히가시데 마사히로라는 배우는 이 아내랑 인꼬 부부로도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어가지고 되게 충격적인 포인트죠. 그리고 이 카라타 에리카 같은 경우에는 엄청 청순한 이미지예요. 지금 자료화면 나가겠지만 되게 청순한 이미지로 이런 컨셉으로 CF라든지 각종 드라마 이런 출연을 해서 인기가 상당히 많은 배우 중 한 명입니다. 자, 유부남 배우 히가시데 마사히로가 5년 정도를 현재 결혼 생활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5년 중에 3년을 카라타 에리카라는 여배우랑 바람을 핀 거죠. 더 충격적인 건 이 카라타 에리카랑 저랑 동갑이에요. 제 나이는 99년생, 한국 나이로 22살입니다. 그러니까 3년을 바람폈다 했으니까 19살 때부터, 그러니까 카라타 에리카가 미성년자 때부터 유부남이랑 바람을 핀 거예요. 얘도 쌍년이지만, 아니 좀 더 충격이었던 거는 히가시데 마사히로, 이 사람은 31살입니다 지금. 근데 20대 후반 때 결혼을 한 사람이 미성년자랑 바람을 핀다? 이게 지금 카라타 에리카가 반성하고 있다라는 그런 거를 소속사를 통해서 입장을 표명한 상태예요. 하지만 불륜은 천륜을 어기는 금기입니다. 말이 안 되죠. 진짜 다시는 기원하지 못하도록 매장해야죠. 제가 말한다고 그럴 게 아니지만 알아서 대중들이 판단을 하겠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